영마님 지금 특성 못 쓰는지 구경 좀 한번 해볼까? 어 뭐야, 잠깐만, 내가 잘못 봤나? 와류는 뭐지? 특성 바꿔서 맛만 볼까요 그럼? 좋을까 근데?
폭발하니까.
아헤이! 다 맞아버렸네.
방금 장면이 샤프가 필요하겠는데요. 다음 페이지가 궁금해지는데요.
유민 잡을 수 있냐?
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.
과연. 유민 지금 잡으면 나이스! 오, 좋은데?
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. 당황하지 말아요. GPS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.
어우, 좋아요.
방금 진짜 음악의 힘이다.
어우, 야, 뭐가 이렇게 아프냐? 나 뭐 맞았는데?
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.
안 갑니다. 한 명 더 있는데? 쟤네 뭐야?
가만히 있어줘.
너 혼자구나?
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.
마지막 전투의 상대가 정해진 것 같아. 이번에도 너를 믿을게.
둘 다 루미 보려고 일로.
자에게 축복 있으리라. 좋은 문장이에요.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. 용감한 자에게 축복 있으리라. 좋은 문장이에요. 마지막 페이지만 남았어요. 넘길 준비 되셨나요?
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되면 한 팀만 살아서 나갈 수 있어. 경계를 늦추지 마.
색을 바꿔볼까? 색을 바꿔볼까?
지금 빠르게 반대로 못 뛰나 이거?
색을 바꿔볼까? 죽이고 싶지 않았는데. 이 색으로 하자. 아, 조금만 쉴래.
쉬는 게 좋겠어.
긴장되는 순간이네요.
방어벽이 활성화됐어.
빨리 움직여야지.
승자가 나올 때까지 누구도 나갈 수 없어.
몇 초면 충분해.
깎아요. 할지도 몰라. 색을 바꿔볼까? 진짜 땅 죽었구나. 눈이 두 개나 갈렸네. 조심해줘.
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.
색으로 하자.
<laughs> 다음 페이지가 궁금해지는데요.
곧 떨어지겠어. 잘 안 보일 거야. 이 색으로 하자. 잘 안 보일 거야. 파란색. 그림이
아, 젠장.
좀 더 잘했다면.
너무 아쉽고. 근데 방금 전에 와류덕 좀 본 것 같기도 하고. 유민 딸 때 와류 덕분에 이동속도로 쭉쭉쭉쭉 붙는 게 약간 저거 유사 에타 갖고 있는 느낌? 1일차에 에타 갖고 싸우는 느낌이랄까?
조금이라도 도움은 될까?
이런 경기는 언제나 감동적이에요.
빵. 조심해줘.
나이스.
바꿔볼까? 빵.
버티는
색으로 하자.
나이스.
빵.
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.
아주 좋았죠?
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겠지?
이거 가면 같은 건 쓰지 않아.
눈이 두 개나 갈렸네.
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. <laughs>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.
멋있다.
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.
두 개나 갈렸네.
오케이!
빵.
루미가 전투 모드가 되었어.
우리의 이야기가 내가 한 거야?
아주 따봉이죠?
늘어났어요.
무서워. 이 색으로 하자. 색을 바꿔볼까? 바꿔볼까?
템 너무 좋은데? 아, 이거 안 되지. 되는구나. 다행이다.
이거
와, 씨. 진짜 대박으로 물어갖고 저거 했다.
방금 장면은 사파가 필요하겠는데요.
하고 싶어. 가만히 있어줘.
오케이! 이럴 줄 알았지?
방금 장면은 사파가 필요하겠는데요.
거리는 전개네요. 주인공다운 모습이.
색을 바꿔볼까? 이 색으로 하자.
뭐야 이거?
가만히 있어. 방금
뭐야 이거?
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.
색을 바꿔볼까?
전 빛보다 희극이 더 좋아. 힘내세요.
노란색! 두 개나 걸렸네. 색을 바꿔볼까?
좀 많이 뜨거울 거다.
해보겠네. 아직 조금 힘들죠. 언제 끝나는 걸까?
아하! 아하, 젠장.
네, 그림이
아비. 아쉽다, 아쉬워.
어쩔 수 없지만 아쉬워.
우리 잘 싸웠는데 너무 아쉽네요. 이 이동속도 증가가 뭔가 좀 이걸 뭐라 설명해야 될까? 딜적인 면에선 좀 아쉬운 것 같은데 util 면에서는 상당히 우마이하네. 이거 내가 유빈을 좀 봐줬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. 우리 이러지 말까?
우와, 이렇게 관리가 안 된 곳은 처음 봐.
까밀로야?
아니, 나쁜 뜻으로 한 말은 아니야. 가까이 오지 마. 이 세상은 뜻이 이번에는 다른 색으로.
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.
색이 좋겠어. 빠르게 점 찍듯이. 제발 맞아줘.
좋아요.
드디어 마음에 드는 색을 찾았네. 방해하지 말라고 했잖아.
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.
이번엔 다른 색으로. 이 색이 좋겠어. 여긴 이렇게.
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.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.
이번엔 다른
언제나 감동적이에요.
조합은 어려운데 이번엔 다른 색으로. 이번엔 다른 색으로.
제발 맞아줘.
조금만 조용히.
Good.
야씨. 은숭이 조련사 완벽한데 저거?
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. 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어요.
그 와중에 레녹스 아직도 살아있는 거 같네.
나 그림 말고도 도착하면 잠깐 쉬었다 가자. 일상적인 건물도 작품이 될 수 있으니까.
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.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.
좀 쉬자고 무리했어.
내 작품이 누군가의 마음을 고칠 수 있을까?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내 딜이 이상한데요, 님들?
프랑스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. 마무리.
왜 저래 저거.
조금 차가운 느낌이 필요한 게 좋겠어.
아니, 야, 누구 왔다.
안 돼.
난 해야지.
색조합은 어려운데.
먼저 주도록 하지.
가자.
각오해.
너네 약하잖아.
이번엔 다른 색으로. 이번엔 다른 색으로. 이번엔 다른 색으로. 조합은 어려운데. 색조합은 어려운데. 조합은 어려운데. 이번엔 다른 색으로. 이 색이 좋겠어. 텅 비어있으니까 더 무서운 것 같아.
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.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.
어지러워. 빵.
제발 맞아줘.
이번엔 다른 색으로.
집중해야지.
조합은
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. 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어요.
빵.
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.
깨! 우!
<laughs> 방금 장면은
이 색이 좋겠어.
이 색을 좋겠어. 색조합은 어려운데.
정말 이것도 못 읽었나?
던질게. 이번엔 다른 색으로. 이번엔 다른 색으로. 가까이 오지 마요. 색조합은 어려운데 이번엔 다른 색으로.
아!
던질게.
아, 나 이거 삥 안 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. 너무 아쉽고. 근데 이거 와류 드니까 왜 승률이 좋은 것 같지? 이거는 억까당해서 아쉽게 차출당한 거였고. 근데 1등을 못한다? 와류 들면 막금구에서 딜이 좀 아쉽나? 2등만 3번 했는데? 그러니까 영마님도 2등만 하시던데. 둘, 넷. 오늘 6판밖에 안 했네? 근데 한 판 한 판이 전부 다 20분이라서 생각보다 많이 한 것 같이 느껴지네. 오늘 2판 빼고 전부 다 양전 아닌가? 이것도 심지어 1점이었잖아. 오늘 음전이 한 판밖에 없지 않았나? 한번 검색 좀 해볼까? 어, 뭐야! 나 이거 2터 턱걸이였는데? 젠장! 안 돌렸으면 2터였잖아. 뭐야 이거 200점 턱걸이 뭔데? 사진 한번 찍어놓을까? 맛있군. 하지만 정적을 갱신하면 바로 추방. <laughs> 아쉽게 된 거지.